그다음에 이제 급여 활동자로 할 수 없고, 대학교 대학원 입학해서 육십 시간 미만일 경우에는 가능하다. 단 영농 포기, 휴경, 가족 등 타인에게 영농을 위탁하고 사업장을 이탈하는 경우 이건 안 되는 거예요. 아까 독립경영을 할 때 그 부모님의 농지를 임차해서 농업활동을 한다라고 했을 거는 인정을 안 한다고 했거든요. 아, 실제 사례에 그런 경우 있습니다. 아, 부모님의 농지를 상속, 증여, 매매의 형식으로 해서 그 본인 명의로 해놓고 실제 본인이 농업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아, 당초에 소유주였던 부모님이 농사를 짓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를 누가 가장 잘 알까요? 누가 가장 잘 알죠? 네? 저 집 아들은 분명히 청년 농업인으로 선정되었는데 그 아들은 농사 짓는 거 한 번도 못 보고 그 아들의 아버지가 농사를 짓고 있더라. 이거 누가 알고 있죠, 이거요?
주의 사람, 주위 사람.
네? 옆집이에요, 옆집. 옆집. 이런 경우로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청년 창업농이 되시면 경영활동에, 농업경영활동에 전력을 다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영농정착지원금 지급 완료 후 추가적인 의무 영농 기간 동안에는 상위와 동일하게 적용한다. 단 농업 외 근로 가능 시간을 백 시간까지 허용한다. 이거 뭐냐, 뭔 얘기냐면 백십만 원, 백만 원, 구십만 원 받는 기간이 종료가 됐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부터는 그 전엔 육십 시간까지였는데 백 시간까지 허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그냥 막 하시면 안 되고요. 반드시 시군구의 사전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. 대상자 선발을 위한 제-, 서류 제출, 영농정착지원금 지급 기간 중 제출된 서류는 허위 서류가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. 아예, 어, 서류가 좀 미비해서 금년도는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 안 되는 대로 그냥 제출을 해주세요. 그게 안전합니다. 그런데 요거를 안 되는 걸 되는 것처럼 서류를 만들어서 제출을 하게 되면은요, 그 불이익이 훨씬 더 커져요. 그래서 그 제출 서류는 사실에 근거해서 제출을 해 주셔야겠습니다. 거짓 작성 시 지원금 전액 환수, 자격 박탈.
농가 경영비 및 일반 가계 자금으로 사용. 아까 지원금 받으시는 거는요. 단 유흥 사치품 구매, 일반 가계 자금의 범위를 넘어선 과소비, 사회 통념상 문제가 되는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됨. 사회 통념상 문제가 되는 용도. 굳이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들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. 다음 용도로 사용한 경우에는 사용액 환수, 지급 중단. 사용 내역 증명하지 않으면서 지원금 일시 정지. 삼 개월 내에 소명하지 않을 경우에는 부정사용 요소 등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모든 것을 증명하는 게 아니고요. 부정사용 의심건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사용 내역을 증명하는 겁니다. 요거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데요. 이십오 페이지에 오면은 그 사용 가능 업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딱 안 되는 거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요. 어, 음식점에서 술 먹고 술값 결제하는 거. 네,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. 음식점에서 밥을 먹고 밥값 계산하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술 먹고 술값을 계산하는 건 안 된다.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아이 옷 사주는 거